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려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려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영국의 목사님이셨던 레널드 레이븐 힐 목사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곤란할 때 하나님을 대신하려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한 채 하나님 일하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대신 행한다라는 것이지요. 구약 성경에 보면 대표적인 인물을 먼저 아브라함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아니, 못했다라기보다는 지쳤다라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이지요. 그래서 아내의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한 이 사람의 쓸데없는 열심으로 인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을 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지금의 모슬렘이라고 하는 이슬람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뿌리가 바로 이 이스마엘이 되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을 찾아보자고 한다면 모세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는요, 히브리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애굽에, 그런데 왕궁에 입양이 되어서 왕으로 자랐지요. 40이 되었을 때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백성을 통치할 덕망과 문무를 겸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모세가 애굽의 노예로 노동하는 이 동족을 보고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동포가 이 애굽인에 의해서 채찍질을 가하는 고문을 당하자 모세는 분노해서 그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장 14절에 보면 히브리인들이 모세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무슨 뜻입니까? 너는 우리의 지도자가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성경은요, 이 일이 바로에게 이 일이 탄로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시내 광야로 도피하지요. 왕이 한 사람을 죽이는 것 그렇게 큰 문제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도망자의 삶을 삽니까? 바로 그가 모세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려고 했던 것이 탄로난 것이지요. 하나님의 때를 스스로 앞서서 당기려고 했던 또 아브라함과 또 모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인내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엘리야 선지자지요. 열왕기상 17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합과 이세벨로 인해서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많은 이 영적 간음, 우상숭배에 온통 빠져있자 수년간 비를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때와 기한을 말하지 않습니다. 수년이라는 표현을 쓰지요. 엘리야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실 때 수년이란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야고보서 5장 17절에 보면은 정확히 3년 6개월이라는 표현이 나오긴 하지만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던 엘리야도 하나님이 언제 비를 내릴지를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18장 1절에 보면 열왕기상 18장 1절에 내가 다시 이 땅에 비를 내리겠다라는 약속을 받기까지 엘리야 역시도 언제 하나님이 비를 내리실지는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지요. 엘리야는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인내한 사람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제일 먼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가라고 말할 때 인내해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차이가 있다면 낙심하는가 낙심하지 않는가에 있습니다. 상황은요, 다 좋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동족은 채찍에 맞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 친자식이 없는 상태로 아브라함은 늙어가고 기력이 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결국 둘 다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냇가는 마르고 기근이 더욱 심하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낙심했지만 한 사람은 엘리야처럼, 한 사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엘리야가 했던 행동 중에 하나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엘리야가 아세라와 또 바알을 섬겼던 사람들과 이방 사제들과 850명과 싸워 이겼던 현장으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엘리야가 했던 것은요, 바로 기도였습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가? 두 번째는 바로 기도라는 것이지요. 44절에 일곱 번째에 이르러 비가 올 때까지 사환에게 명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중해 바다 쪽을 바라보면서 구름이 떠오르기까지 엘리야는 하나님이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계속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무려 7번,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끈질기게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엘리야의 기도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41절에 보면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41절 하반절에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확신에 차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은 첫 번째, 확신에 찬 기도입니다.
지금 상황은 구름이 몰고 올 폭풍이나 천둥번개도 없이 조용했습니다. 보고 비가 올 어떤 징조조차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요, 확신에 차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큰 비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는 허세와 허풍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확신에 차 있더라고 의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지요. 3년 반 동안이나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합 왕에게 큰 비 소리가 있다라는 것을 확신에 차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요, 계속해서 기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도전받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이 끈질긴 기도의 두 번째 특징은 그는 게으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엘리야가 언제 갈멜산에 올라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18장을 지난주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 우리가 주말에 나누지 못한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면 그가 850대 1로 이방 사제들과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를 벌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는요, 이방 사제들과 영적 전투를 오전부터 오후까지 쉬지 않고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엘리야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새벽 미명에 기도하러 산에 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안식 후 다음 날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 다음 월요일 새벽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오후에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저녁에는 귀신 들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저녁 늦게까지 사역하셨던 예수님께서는요, 육신의 지침도 있을 만하신데도 불구하고 새벽에 일어나 기도의 자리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전투를 하루 종일 끊임없이 해놓고선 그는요, 다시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처럼 예수님처럼 몸이 피곤하고 마음이 지쳐 있더라 할지라도 우리는요, 기도의 자리를 게으르지 않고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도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라는 이 우리의 몸은요, 편해지면 한없이 편해지는 게으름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요, 영적 무게중심이 선과 악에 중립적으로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라는 거죠. 바로 죄로 무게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영적 훈련과 또 늘 거룩함의 훈련이 되어 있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죄를 짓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엘리야처럼 예수님처럼 기도의 현장에 게으르지 않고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42절에 보면은 땅에 꿇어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간절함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엎드린다라는 것은요, 참 쉽지 않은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사람들이 엎드릴 때는 얼굴과 이마를 바닥에 닿는, 바닥에 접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엘리야가 굉장히 몸이 유연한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성경은요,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어렵죠. 힘들죠. 그렇지만 그가 낮아지고 더 굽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간절함을 가지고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쯤 해봤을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몇 번 전할 기회가 있었는데 실제적으로도 저도 실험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애쓰고 힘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이 같이 되었더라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이 표현도 저는요, 비유적 표현이 아니라 실질적인 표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간절함의 기도를, 예수님의 간절함의 기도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때 중심을 보시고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서는 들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나의 목숨도 대체하고 바꾸고 싶다라고 성경의 생명책에서 자기 이름을 지워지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특징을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엘리야는요, 뭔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44절에 보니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라는 그의 사원의 고백이 있습니다. 됐다. 지금 하나님의 뜻이 응답됐다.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바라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시게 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무엇입니까? 약속을 붙잡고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고 실제적으로 3년 6개월 만에 비가 오는 것을 그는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본 것이지요. 결과적으로 3년 6개월이기 때문에 모세나 아브라함보다 잘 참을 수 있었던, 상대적으로 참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입장이 마시지 못하고 목마름과 갈증이 3년 6개월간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3일 마시지 못해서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어쩌면 엘리야가 당하고 있는 고통이 그들이 당하는 고통보다 별반 다름없이 더 고통스러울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확신에 찬 기도를 드렸고 기도를 쉬지 않는, 게으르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하게 기도했고 손바닥만한 구름이 지중해에 떠오르도록 바라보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45절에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바라보았던, 실제적으로 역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삶에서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의 말씀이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두 가지로 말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래 참는 것, 인내함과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건 하나로 연합이 되지요. 오래 참음과 기도는 하나로 표현하면 끈질긴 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성에 머물며 약속대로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말합니다. 120명의 성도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언제 임재할지 모르는 성령을 인내하며 기도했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한 것입니다. 성령의 소유를 경험했던 120명의 성도들이나 비가 오게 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 엘리야나 동일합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인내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끈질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